아무래도 그 아파트 재개발이 되면서 RF도 들어온 지 좀 됐지만, 그러면서 어쨌든 공덕, 이 마포 쪽도 소득이 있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아무래도 이제 자녀 교육을 빼놓을 수 없어서 이런 게 좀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중상급지에서 거의 대로변에 노출되는 빌딩을 신축했는데 일부를 실거주하면서도 임대 수익률이 10% 가까이 나온다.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보니까 요거는 아마 건축 허가를 받을 때 뭔가 인허가를 받은 것 같잖아요. 심의를 좀 받아서 설치하는 조건으로 이게 아닐까라는 게 갑자기 생각이 나요. 저는 재개발되면서 막 들어오잖아요. 들어오고 남은 약간 짜투리 공간에 있는 게 이제 이런 소규모 땅들이잖아요.
맞아요.
오히려 이런 게 아파트가 들어오고 나면은 주거 여건도 쾌적해지고
도로도 좋아지고 약간 조경도 좋아지고.
동네도 좋아지고.
자, 이렇게 오면서 또 제가 인상적인 사례를 발견했습니다. 이 앞에 있는 이 노출 콘크리트 건물이 층당 연면적 5평짜리 협소주택이에요. 3개 층 합쳐서 15평. 아, 근데 이 건물이 좀 슬픈 건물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다시 골목길을 따라 나오면 이제 대흥역 사거리를 접하고 있는, 이 대도로변을 접하고 있는 데가 나오는데, 제가 여기 나오다가 또 이 왼쪽에 신축 건물을 보고 또 한 번 감탄을 했습니다.
대흥이 저도 몰랐는데 서울에 3대 학군지가 있잖아요. 대치, 목동, 중계인데 플러스 알파 네 번째 학군지가 마포 대흥 이쪽 아닌가?
공덕부터 요 숲길변 해가지고 좀 왼쪽으로 서강대역이랑 그쪽 가는 길에 좀 많이 학원들 들어오고 있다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쪽으로 아무래도 그 아파트 재개발이 되면서 RF도 들어온 지 좀 됐지만, 그러면서 어쨌든 공덕, 이 마포 쪽도 그래도 소득이 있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아무래도 이제 자녀 교육을 빼놓을 수 없어서 이런 게 좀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주차하고 오는 길에도 굉장히 학생분들 많이 보지 않았나요?
정신없이 와가지고.
<laughs> 네. 자, 이 뒤에 건물은 당연히 다세대겠거니 했는데 딱 보니까 저 위까지 학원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막 근생인 거예요.
가만히 있어봐. 이거 좀 멀리서 봐야겠다.
하고 건축물 대장을 봤는데 7층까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위쪽은 주택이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지적도로만 보면은 이면에 안쪽에 위치한 필지인데 지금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이 대도로변의 노출이 엄청 많이 돼요. 사실상 도로변 건물처럼. 그런 점을 활용해서 근생을 위주로 기획을 하신 게 아닌가. 굉장히 개발을 영리하게 잘한 사람이에요.
자, 뒤에 있는 건물은 이 대로변에서 살짝 들어가자마자 있는 토지 66평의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지상 1층에서 지상 7층까지 연면적 146평이고요. 1층은 필로티, 근생이 5층까지 있고 6, 7층이 하나의 단독주택입니다. 1999년부터 갖고 있었고 2021년에 신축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예상 공사비는 공사면적 188평에 평당 약 800만 원 정도 봤어요. 예상 공사비 15억, 부대비용은 토지를 원래 갖고 있었기 때문에 부대비용 1억만 잡았고요. 공사비 15억에 부대비용 1억 하면은 총 사업비는 16억, 거기에 이제 대출을 15억 받았으니까 내 돈은 약 1억만 들어갔다. 그러니까 땅을 원래 갖고 있었으면 공사비 전체를 땅을 담보로 이제 대출을 받아서 시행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AI 추정 가격은 52억 정도 되고 토지 평당가로는 약 7,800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2층에서 5층까지 필로티 빼고 근생 예상 월세만 약 1,000만 원 정도로 이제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고요. 근생 월세로만 봤을 때 임대 수익률은 약 8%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실 서울의 이런 중상급지, 마포면 이제 중상급지니까 중상급지에서 거의 대로변에 노출되는 빌딩을 신축했는데 일부를 실거주하면서도 임대 수익률이 10% 가까이 나온다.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원래 땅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땅을 갖고 있는데 내가 증여를 받을 예정이다, 아니면 증여는 아니더라도 부모님이 땅을 팔아야 되는데 양도세가 너무 많이 나온다, 개발을 하면은 좀 절세되는 약간 요인도 있고 하니까 어떻게 개발해야 될지 모를 때 그런 거를 같이 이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이런 사례를 많이 보다 보니까 같이 좀 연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아니 근데 여기 아침인데 사람 많네.
그 내가 10년 전에 대학원 다녔던 거 알아?
아, 회사 다니실 때?
응.
아.
MBA. 또 나름 석사야.
저도 나름 석사입니다.
아, 그래?
수료지만.
난 졸업이야.
<laughs>
어쨌든 그래서 석사할 때 그때는 이제 회사에서 임원이 돼보겠다고 막 푸른 꿈을 안고 MBA를 다녔는데, 그때 같이 다녔던 아는 분이 자녀가 서강대를 다녔어. 자녀 서강대 다녀서 자녀 옆에 이제 거주하겠다고 대흥역 바로 옆에 있는 뒤에 보이는 마포자이 2창가 저기에 거주하셔서 한번 놀러 가봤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때는 내가 30대 초반이어가지고 이런 집 나는 언제 사나 막 그랬었는데, 요 마포자이 앞에 건물 있잖아, 올근생 건물. 저거 보면서
이것도 완전히 학원 건물이네.
나중엔 저렇게 한번 개발해봐야겠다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저렇게 좀 베란다나 발코니를 많이 활용하는 근생 건물을 좀 좋아해요.
그런 사례를 제가 또 하나 준비를 했죠.
아, 그랬구나.
숲길 변에 좀 랜드마크 건물로서 잘 지어놓은 사례가 있어서 지금 그걸 마침 보러 가는 길입니다.
아, 제가 알고 얘기한 건 아니었어요.
또 어떻게 알고? <laughs> 요즘 자료를 미리 검토를 안 하시거든요. <laughs>
아, 근데 자료를 미리 검토하는 것보다 현장에서 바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게 오히려 텐션도 많이 올라오고 제 찐 반응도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즉흥적인 해석, 막 아니면 이제 감탄받는 거, 아 이건 진짜 잘했다, 아니면 이거 왜 이렇게 했지?
그치?
뭐 이런 것들이 더 전달이 잘 돼서 그런 거다.
황금돼지 너무 임장머신 갈아놓고 너는 골프만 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일부는 맞습니다.
아, 아니 뭐 그런 얘기 전혀 안 했어요. 왜 갑자기 먼저. <laughs>
이건 좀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저희가 이제 아까 처음에 찍었던 데 옆 블록으로 왔는데 여기서도 이제 숲길변으로 가면 근생으로 개발한 사례가 굉장히 많거든요. 거기에 이제 대흥역 숲길 랜드마크 건물이 한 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개발을 굉장히 잘 해놔가지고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었어요.
사실 일반적인 상권을 보다 보면 대로변, 역세권, 우리가 대흥역 걸어왔잖아요. 이런데 사실은 상권이 많이 밀집되어 있지. 이렇게 숲길처럼 뭔가 주택가인데 조용한데 테마가 있거나 뭔가 그렇지.
특별한 조망권이 있거나.
그런 게 있는 게 개발할 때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오히려 역 앞에 있는 아파트보다 호수 조망이라든지 공원 조망이라든지 이런 게 시원하게 나오는 아파트들이 더 비싼 경우도 있어요. 자, 여기 딱 숲길에 오자마자 눈에 띄는 건물이 하나 보이죠? 혼자 우뚝 서가지고 건물도 예쁘게.
내가 보니까 요거는 아마 건축 허가를 받을 때 뭔가 인허가를 받은 것 같지 않냐? 심의를 좀 받아서 개방형 화장실을 설치하는 조건으로 이게 아닐까라는 게 갑자기 생각이 나요, 저는.
근데 제가 이제 건축물 대장상 뭐 용적률이라든지 주차 대수를 봤을 때 특별히 뭔가 인센티브를 받은 흔적은 발견 못했는데 저도 비슷한 생각이긴 합니다. 왜냐면 공원에서 직접 진입을 할 수 있는 경로도 딱 뚫었다는 게 굉장히 잘 해놨다.
지금 약간 어떻게 보면 이 숲길에서 저 건물로 이어지는 요 완충지대라고 해야 되나? 요것도 지적도상 보면 국유지일 것 같은데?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약간 통로를 공식적으로 하고 이런 팻말까지 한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을 사실 화장실로 하여금 또 유입시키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건물주 입장에서는 오히려 좋은 거죠.
맞아요.
자, 뒤에 있는 건물은 그 토지가 91평이나 됩니다. 91평에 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연면적은 지하 1층부터 지상 7층까지 8개 층에 연면적 263평이고 올 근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 부지 매입은 2022년 4월에 70억 6천만 원에 매입하셨어요. 평당 7,700만 원 정도 매입하셨고 바로 그 해에 2022년에 신축을 하셨습니다. 공사면적 310평에 평당 공사비는 800만 원 정도 보면 예상 공사비는 25억, 예상 부대비용은 7억 4천만 원 정도 받고 토지 70억 6천만 원, 공사비 25억, 부대비용 7억 4천만 원 하면 총 사업비는 103억, 거기에 이제 등기상 대출이 약 57억 5천만 원이 있으니까 내 돈은 약 45억 5천만 원 정도 가지고 하셨다. 여기 이제 예상 월세는 3,600만 원 정도니까 예상 임대 수익률은 약 4.4%, AI 추정 가격은 89억 5천만 원, 토지 평당가는 1억이 조금 안 되는 9,800만 원.
그래도 토지를 22년에 샀는데 거의 AI 추정가 수준으로, 그러니까 한 10%, 15% 내외로 신축 건물 원가가 들어오니까 굉장히 사업은 잘했다라고 보고 있고, 이런 상품성 때문에 여기 그 대흥역 인근 숲길에서는 이 건물이 제일 높고 돋보이거든요.
그 보통 일반적으로 요거는 이제 강의 때 조금 풀 내용이긴 한데 3종 일반 주거 지역이면 용적률이 250%죠.
그쵸.
250%면 땅의 2.5배예요. 땅의 2.5배인데 건폐율이 50%입니다. 땅의 반만 쓸 수 있는데 용적률을 땅의 2.5배만큼 쓴다라는 거는 5층까지 지을 수 있다는 거야.
그렇죠. 각 층을 다 활용했을 때.
그쵸. 여러분 계산되나요? 땅의 반만큼 쓰는데 땅의 2.5배만큼 쓴다니까 2.5배 곱하기 2니까 5층만큼 쓰는데 요거는 7층까지 올렸죠. 물론 지하는 빠지지만 7층까지 올릴 수 있었던 거는 그만큼 건폐율을 더 조금 썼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는 원래는 건폐율을 50%만큼 쓸 수 있는데 요거는 건폐율을 42%만 썼어요. 그러니까 한 층당 면적을 조금 줄이는 대신에 건물을 더 높인 거죠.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거는 소규모가 아닌 중규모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땅 크기가 90평대니까 건폐율을 굳이 50%만큼 다 쓰지 않고 40%만 써도 여기에 들어올 만한 임차 업종들이 한 층당 쓸 수 있는 연면적이 50%만큼 안 써도 쓰는데 유효하다. 이제 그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해서 설계 계획을 하는 게 좋다.
근데 지금 이렇게 압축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려우실 것 같아. 1층 주차도 있고 건폐율 혜택도 있고 저 보면 외부 계단도 있고 뭐 많습니다.
가자.
복합적으로 얘기하면. <laughs> <laughs> 아, 근데 여기는 지하도 지하 같지 않게 너무 잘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보면
이게 지하 2층까지 있어요. 그러고 이제 뒤쪽에 주차장도 여기가 이제 지적도상 북도로를 또 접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막 직각 주차로 두 대를 꽂아서 막 이중 주차가 되지 않게 그냥 층별로 한 대라도 편하게 되라 라는 개념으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한 거죠. 저는 이것도 굉장히 영리하다고 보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쪽 뒤쪽의 전용 공간도 살릴 수 있는.
이건 지금 법정 주차 대수가 몇 대요?
네, 6대.
그러네.
6대. 네.
잘했네. 보통 6대 같으면 우리가 보통 2대씩 꽂아 놓는 걸로 하나, 둘, 세 줄 넣고 뭐 이쪽에 많이 하는데, 왜냐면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1층 상가다. 자, 반대편에 보는 이런 빵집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사람들이 워크인 고객이 들어가는 상가다라고 하면은 이게 안쪽에 있는 상가가 앞에 주차가 돼 있으면 노출이 안 되니까 이런 걸 싫어해. 그래서 주차를 이렇게 일렬로 쫙 안 하고 저렇게 두 대씩 꽂아 놓는 거를 딱딱딱 세 줄을 넣고 여기에 차라리 상가가 나오게 이렇게 많이 기획을 하는데, 이거는 애초에 그냥 그런 걸 포기하고 오피스한테 더 힘을 준 거죠. 사실은 주차를 이렇게 안 꽂아 놓고 양쪽으로 쭉 꽂아 놓으면은 오피스에 있는 분들은 차 빼달라는 전화를 안 받으니까.
<laughs> 그 방금 현타 오는 표정. <laughs> 저희는 많이 봤잖아요, 그잖아.
근데 그런 게 일단은 하나 빼고는 다 없으니까. 왜냐하면 오피스에 더 힘을 준 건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이제 건물의 메인 주 진입로를 남측 공원 쪽이라고 본 거죠.
그러니까 앞쪽에 더 힘을 준 거죠. 저쪽이 더 메인이니까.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부분들을 여러분이 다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이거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숲길변 말고 대흥역 북측에도 개발할 만한 소규모 필지들이 꽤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지금 뭐 저희가 저쪽에서 이제 넘어왔죠. 길 건너와서 이제 대흥역 기준으로 북쪽으로 한번 볼 건데, 이 대로변에 봐도 지금 저기 보면 이런 건물들도 언젠가는 저 반대편에 있는 건물이나 아니면 저런 건물처럼 이렇게 좀 개발이 되지 않을까.
맛있겠네.
그러니까 가보시죠.
대흥역 북측은 상대적으로 이제 근생 입지로서의 경쟁력은 남측보다 떨어지긴 해요. 남측이 이제 숲길변도 있고 여러모로 개발이 좀 용이하고 상권도 활발한데, 북측은 왜 다르냐? 이 북측은 소규모 필지가 진짜 몇 필지 안 됩니다. 한 뭐 100필지도 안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되게 조그맣게만 블럭이 있는데, 그래서 북측은 이제 필지도 적고, 그 다음에 워낙에 그 재개발이 지금 완성이 다 되어가다 보니까 상가 주택으로 무난하게 개발하기에는 오히려 더 낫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남측 부지들보다 땅이 싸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우리 여기로 들어갈게요.
어쨌든 그 임정모 씨 얘기한 대로 재개발이 많이 되니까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재개발되면서 막 들어오잖아요. 들어오고 남은 약간 짜투리 공간에 있는 게 이제 이런 소규모 땅들이잖아요.
맞아요.
오히려 이런 게 아파트가 들어오고 나면은 주거 여건도 쾌적해지고
도로도 좋아지고 약간 조경도 좋아지고.
동네도 좋아지고, 이제 그런 건물에 물론 이제 아파트 들어오면서 근린 시설도 같이 들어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작은 필지를 뭐 상가주택이나 이렇게 개발하면 아까 얘기한 대로 숲길보다는 땅값은 싼데 주거 여건은 더 좋아진다. 저 아래는 조금 약간 핫플, 약간
올근생 입지로서 좀 볼만하다 라고 하네요.
좀 임차업종이 밑에는 약간 파스타집이면 요 위에는 그냥 생활 밀착형 상권으로 들어오면 좋지 않을까.
그 얘기를 하자마자 짖는 소리가 들리네요.
개 짖는 소리가 들리네.
<laughs> 화면에도 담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조용합니다. 되도록이면 이면인데도. 그리고 양쪽에 모두 주택이 딱 보이죠. 요것도 이제 다세대로 개발한 모델이고, 요 왼쪽도 이제 상가주택으로 개발을 한 모델인데, 바로 여기 연달아서 제가 사례를, 왜요?
딱 봐도 웃겨서.
제가 이 블럭을 임장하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다. 야,
여러분 너무 더워요. 저 옷 좀 벗겠습니다. 아니 지금 추석 다음 날인데 왜 이렇게 습해?
그니까.
아니다, 그냥 마지막까지 찍자. 이거 찍겠습니다.
또 하필 회색 옷이시네요.
그러니까.
이 앞에 보이는 건물이, 여기가 이제 3종이거든요. 이쪽도 6개 층 개발을 해놨어요.
와.
근데 1층 빼고는 누가 봐도 이제 원룸처럼 보이죠? 근데 건축물 용도가 근근근 다다다다. <laughs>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용도상 사실상 우리가 관악구나 은평구에서 많이 보던 그런 모델인데, 네, 지하까지 6개 층.
아, 이거 지하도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다락층이 있는데 시원하게 또.
이따가 인서트로 슬쩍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요거 한번 브리핑 해주시죠. 그래도 근근근 단단단 신축 사례.
아, 여기 그늘에서 하자. 자, 뒤에 있는 건물은 토지가 38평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건물이 커 보이죠. 38평에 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연면적은 99평입니다. 그래서 지하 1층, 지상 5층까지 해서 지하 1층부터 1, 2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 3, 4, 5층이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주택이고, 요거는 2022년 6월에 13억의 땅을 매입하셨어요. 평당 3,466만 원에. 그 다음에 2023년에 신축을 하셨고, 공사 면적은 약 105평, 평당 공사비 850만 원 정도 봤을 때 예상 공사비는 9억, 예상 부대비용은 2.5억 하면 토지는 13억, 공사비 9억, 부대비용 2.5억 하면 총 사업비는 24억 5천만 원. 거기에 이제 등기상 대출이 16억 5천이 있으니까 내 돈은 약 8억 가지고 하셨다. AI 추정 가격은 32억이나 되네. 건물 원가가 24억 5천인데 AI 추정 가격은 32억, 토지 평당가는 약 8,500만 원. 준공 난 이후에 대출을 전액 상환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출이 없네요.
그래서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지금 허가상 단독주택으로 했는데 가끔 다중주택도 이제 건축물 대장상 그냥 단독주택으로 표기되는 다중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확히 그 내부 설계가 어떤지 제가 못 봐서 모르겠지만 아마도 세대가 나눠져 있는 것 같긴 해요. 뭐 불법이든 아니든 몰라서 그런데 보일러 연통도 좀 이렇게 쪼개져 있고, 그다음에 준공 후 대출이 없다는 건 전세보증금을 받아서 갚았을 확률이 높거든요. 마포구도 뭐 세부 입지에 따라서 아까 숲길변처럼 올근생 입지도 있지만 이렇게 임대형 주택으로 개발하는 모델도 꽤나 많다는 걸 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소개드린 사례 중에 올근생 사례가 거의 없어요. 다 주택이 일부는 껴있죠.
그치.
내가 한 10억 들고 마포에서 올근생 지어야지. 너무 그 프레임에 갇히지 마라. 현실은 그렇지 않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임장 보면서 느낀 게 찐 단독주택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사실은 주택하면 아 아니야, 근생하면은 그냥 근생 이렇게 보는데, 그런 거는 조금 약간 자유자재로 다각도로 좀 접근을 해버리면 솔루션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같이 종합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또 학교가 있네.
네.
여기 지금 골드 빌딩, 골드 빌딩.
황금이네요.
황금이네.
<laughs>
이렇게 딱 학교가 있으면 거의 뭐 영구조망이죠. 사실은 좀 쾌적하고.
자, 이렇게 오면서 또 제가 인상적인 사례를 발견했습니다. 요 앞에 있는 이 노출 콘크리트 건물이 층당 연면적 5평짜리 협소주택이에요.
땅콩주택이네, 진짜.
땅콩주택. 그러니까 3개 층 합쳐서 15평. 아, 근데 이 건물이 좀 슬픈 건물이더라고. 아니, 이게 지적도상은 이 코너 필지가 본인 거예요. 근데 이 앞에 있는 이 단층 벽돌집 있죠? 이게 무허가 건축물이에요. 얘가 침범하고 있는 거예요. 도로를 물고 본인 필지까지 물고. 그래서 얘를 빼고 개발을 해놓은 특이한 사례입니다.
와.
종로구 가야만 볼 수 있는 사례 같은데 마포 이 시내 한복판에도 있다.
그러니까.
아, 신기해서.
노출 콘크리트로 잘했네.
잘했죠.
노출 콘크리트를 한 이유는 그만큼 내부 면적을 1cm라도 더 넓게 빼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외장재를 다른 걸 안 쓰고.
그쵸.
간단히 얘기할까?
네.
토지가 13평이네요. 13평이고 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지상 1, 2, 3층에서 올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14평짜리고 2003년에 이제 매입을 하셔가지고 2023년, 20년 지나서 신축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상 공사비는 평당 1,000만 원 하면은 한 1억 5천만 원, 거기에 예상 부대비용 5천만 원. 그래서 총 사업비는 한 2억 정도 들여서 하지 않았을까라고 그냥 추정만 하고 있습니다. 올근생의 경우에는 연면적 40평 이하, 단독주택은 연면적 15평 이하로 해서 진짜 찐 주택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대흥역 인근을 오늘 돌아봤는데 한번 총평 한번 해주시죠.
대흥역은 약간 뭐랄까 태풍의 눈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이제 강남, 성수, 마포, 연남 뭐 그런 것들이 막 그냥 태풍인데 한가운데 있는데 뭔가 조용한, 태풍의 눈에 가면 굉장히 약간 적막하고 조용하잖아요.
태풍인 줄 모르고.
태풍인지 모르고. 그만큼 좀 기회도 있고 그만큼 좀 사람들이 관심도도 비교적 좀 덜하는데 그래도 요 안에서 기회를 좀 찾을 수 있는 것 같고, 그게 또 태풍의 눈 같은 게 황금대지의 스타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사람들이 다 아는 지역에 천편일률적인 개발보다는 그래도 좀 더 실생활에 가깝고 실사용 목적에 좀 더 현실적인 디벨롭 측면에서는 우리가 그런 지역을 좀 더 찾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편에서도 영등포에서도 문래나 이런 게 아닌 양평을 갔듯이 이런 지역에서도 충분히 다 개발을 하고 있고, 이런 지역에서 개발하는 사례를 많이 봤을 때 좀 더 응용력도 많이 생길 것 같고, 그런 응용력을 많이 알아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개발하실 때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몇 억 단위까지 아끼거나 효율화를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너무 마무리를 잘해주셔서 제가 첨언할 게 없네요.
다음에 또 이런 지역을 임장으로 다룰 거고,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